안녕하세요. 네, 이번 차시에는 놀이터 안전 예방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놀이터는 네, 우리 아이들이 네, 어, 많은 여가 시간을 보내는 곳이죠. 네, 이러한 놀이터에서 학생들이 어, 다양한 신체적 활동을 하기 때문에 네, 여러 가지 안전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안전 사고는 네, 기관이나 혹은 가정에서 어, 안전 예방 교육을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놀이터 안전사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어린이 놀이시설 사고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즉 놀이시설 사고란 어린이가 놀이기구